네, 작년 한 해를 가장 뜨겁게 달궜던 맥주는 곰표 맥주였다는 것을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을 겁니다. 또한 곰표 덕에 수제 맥주에 대한 관심도도 조금은 커졌다는 것 역시 간과할 수 없고요. 이 맥주를 찾으려고 방방곡곡 뛰어다닌 사람들도 있고 심지어 웃돈을 주면서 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곰표 맥주 생산 라인을 늘려서 편의점에서 예전보단 흔하게 볼 수 있는 맥주가 되었죠. 가장 핫했던 뉴트로 감성의 선두주자였던 곰표에서 진행한 콜라보가 맥주뿐만 아니라 정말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전 여기서 곰표가 대단하다고 느낀 게 그 유행을 캐치하고 과감하게 밀어붙이고 이렇게까지 열풍을 일으키는 그 마케팅 전략이 정말 뛰어났다고 보고요. 공급을 조절하면서 지속적으로 호기심을 일으켰던 점 참 똑똑합니다. 그리고 그 열풍과 성공으로 인해 많은 맥주 업체들이 기상천외한 콜라보를 시도도 하였죠. 사실 좀 자극성만 위한 콜라보가 맥주 전반적인 시장으로 봤을 때 괜찮은 건가 생각도 들지만 어찌됐든 그 덕에 사람들의 관심이 수제 맥주로 모여졌으니까 그런 점은 긍정적인 상황으로는 보여집니다. 곰표는 이제 대한제분, 그러니까 밀가루로 만드는 회사의 트레이드 마크인데 사실 맥주에 들어가는 밀맥과는 관련이 있는 듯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마트에서 고랭지 감자를 유통받고 프링글스와 같이 이제 콜라보해서 감자를 파는 느낌인 거죠. 그래도 그 공통되는 포인트, 즉 밀이라는 것을 잘 활용한 것 같습니다. 이게 또 밀이 영어로 wheat잖아요. 상단에 보시면은 sweet하게, 위트 있게, 곰표 밀맥주 뭐 이런 catchy한 라임도 좋았고 어느 정도 공감대가 형성되는 콜라보를 했다는 점, 이 점이 참 마음에 듭니다. 뭐 주변에서 생각보다 마실만한 맥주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어느 정도 기대감이 있는데 그래서 한번 바로 마셔보겠습니다. 일단 특이한 점은 패션 후르츠, 어, 복숭아, 파인애플 향을 첨가를 했네요. 어, 밀맥주는 대체로 바나나 그리고 정향을 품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 여기에 저러한 향들을 첨가했던 것은 좀 더 다채로운 느낌을 주겠다는 의도로 보여지고요. 굉장히 투명한 금빛색과 어느 정도의 이제 거품의 어, 밀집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사실 어, 이런 냄새는 약간 좀 불안합니다. 굉장히 인위적인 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복숭아라고 생각을 하면 복숭아 향이 나고 어, 청포도 캔디라고 생각하면 또 그런 것 같고 어, 또 개인적으로는 뭐 어떤 음식이든 인공향이 들어간 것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서 약간 걱정은 됩니다. 일단 입에 넣었을 때 쏘는 맛이 강하고 뒷맛이 깔끔합니다. 근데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깔끔하게 넘어가서 입안이 싸늘할 정도로 걱정했던 것보다 인공적인 향들이 거부감 있게 다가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뭐 인공적인 느낌은 확실히 두드러져 있는데 그게 입에 오래 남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 이런 맥주는 이제 전통적인 밀맥주는 아닙니다. 어떤 스타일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렇고 밀을 이용한 맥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콜라보한 업체가 아무래도 밀이 포인트니까 밀을 써야 해서 어쩔 수 없이 쓴 맥주의 느낌입니다. 약간 복숭아 맛으로 시작해서 포도, 파인애플 향들이 나타나고 마지막인 밀맥주 특유의 바나나와 정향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나선 없어져요. 궁극기를 쓰려고 기를 모았다가 캔슬된 느낌입니다. 근데 그게 오히려 좋은 점이 차라리 뒷맛이 남지 않아서 마실만한 생각이 들고요. 한국인이 거부감을 느낄 만한 것들을 제거한 느낌? 그냥 일반적인 밀맥주에 뒷맛 강하게 남고 달달하고 그랬으면 오히려 물렸을 텐데, 그런 것보다 그냥 한 방에 강렬하게, 청량하게, 거기에 이제 뉴트럴한 감성까지 그냥 그냥 작정하고 똑똑하게 만든 컨셉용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곰표는 이미 대중적으로 성공한 맥주이고, 앞으로 관건은 이것이 스테디셀러가 될 수 있느냐, 어, 지속적으로 편의점에서 볼 수 있을까를 생각해보면 음, 올해까지는 그래도 잘 팔릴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아직도 접하지 못한 그 수요층이 있다 보니까. 하지만 다양한 경험을 목표로 하는 우리 그 세대의 특성상 스테디셀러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고, 그래도 단기간 임팩트는 최고였으니까 뭐 그것만으로도 큰 성공이었다고 봅니다.